사도신경을 고백함으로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90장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90장입니다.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삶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을 늘 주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여 그 눈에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사랑을 네 능히 끊을 수 없나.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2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성전정화 사건과 표적을 통해 예수님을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알고 밤중에 찾아온 니고데모에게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니고데모는 예수님의 말씀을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나오는 것으로 이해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이런 니고데모에게 물과 성령으로 변화되어야 한다는 의미로 설명하지만 그래도 니고데모는 깨닫지 못하였습니다. 예수님이 계속해서 깨닫지 못하는 니고데모를 책망하시면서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처럼 예수님도 들려야 함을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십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들었던 뱀처럼 들려야 하는 예수님은 세상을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보내신 독생자이십니다. 독생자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지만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않는 자들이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경고하는 요한복음 3장 16절부터 21절을 세상을 사랑하신 하나님이 보낸 독생자를 믿는 자마다 구원을 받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살펴보겠습니다. 16절부터 21절까지는 2절부터 계속되는 니고데모와 예수님 사이에 있었던 대화의 일부인지 아니면 사도 요한의 해설인지가 분명하지가 않습니다. 이런 논란이 생기는 이유는 3인칭 화법 때문입니다. 16절에는 저를 믿는 자는, 17절에서는 그 아들, 18절에서도 저를 믿는 자는 이라는 3인칭을 예수님이 직접 사용한 것인지 또는 사도 요한의 해설인지가 분명하지가 않아서 읽는 자들에게 논란이 됩니다. 그래서 영어 번역본 RSV는 요한의 해설로 보고 있고 NIV는 계속되는 예수님의 말씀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글 성경은 21절에서 하시니라 하는 말로 마무리함으로써 예수님의 말씀으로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직접 화법인지 간접 화법인지 논란이 있는데 이런 화법 차이가 있을 뿐 성경이 선포하고자 하는 의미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이런 논쟁이 있다는 것을 먼저 이해하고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16절은 성경 전체를 요약한 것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는 유명한 구절이면서 중요한 선언이 담겨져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하십니다. 둘째, 하나님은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셋째, 하나님이 독생자를 주신 목적은 믿는 자 모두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입니다. 넷째, 믿지 않는 자는 멸망을 받습니다. 정리를 하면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다는 보편 구원설과 달리 멸망하는 이들이 있고 영생을 얻는 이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영생을 얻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아갈 자가 없습니다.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서를 기록한 목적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입니다. 17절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17절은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신 목적을 한 번 더 밝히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세상을 심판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구원에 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이스라엘만 구원하고 이방인들은 심판하실 것으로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의 이런 편협한 시각은 매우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독생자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온 세상을 구원하기 위하여 성육신 하셨음을 명백히 밝히고 있습니다. 18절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보내신 독생자를 믿으면 심판을 받지 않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보내신 독생자가 죄인들을 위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써 죄를 사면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믿는다는 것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죄가 사해졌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판을 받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독생자가 죄인을 사랑하사 대신 죽으심으로써 죄를 사해 주셨다는 진리를 믿지 않는 자들이 있습니다. 믿지 않는 자는 믿지 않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심판받을 죄인입니다 라고 스스로 주장하는 것과 동일하기 때문에 결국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스스로 그리스도의 심판을 받겠다고 자처하는 어리석은 짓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믿지 않는 불신앙이 곧 심판을 결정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구원과 심판으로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최종 구원과 심판은 여전히 미래에 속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지만 임종을 앞둔 이가 최후의 순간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세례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신앙생활을 열심히 잘하던 어떤 이가 마지막 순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 개인의 구원은 그 삶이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19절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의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20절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불신자들이 정죄를 받는 이유는 빛으로 세상에 오신 예수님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불신자들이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는 이유는 자신들의 행위가 악하기 때문입니다. 유유상종이라는 말처럼 어둠에 속한 악인들이 빛이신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 이유는 자신들의 악한 행위가 드러날까봐 두렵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얻으라고 전도할 때 가끔 예수를 믿으면 술도 못 마셔, 담배도 못 피워, 그러면 무슨 재미로 사나 하며 예수를 믿지 못하겠다는 자들이 있습니다. 이런 자들이 빛을 미워하고 악을 행하는 자들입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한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도피처를 만듭니다. 도피성의 제사장들이 부지런히 해야 할 일 중에 하나는 도피성으로 달려오는 사람들이 돌부리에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돌부리를 제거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에게도 어둠을 더 사랑할 만한 요소가 있다면 도피성 길에 있는 돌부리를 제거하듯이 미리미리 제거하는 것이 바람직한 일입니다. 21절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20절과 반대로 진리를 쫓는 자들의 생활 방식에 대한 말씀입니다. 무슨 일이든지 하나님 안에서 성취하거나 실행한 것이라면 숨길 필요가 없고 생명의 빛이 되는 예수님께로 나아가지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21절 이 말씀은 예수님에게로 오기를 거부하는 유대인들의 실상에 대한 여과 없는 지적이 되기도 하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요한복음에는 공관복음과는 달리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씀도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도 박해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라는 말씀도 없습니다. 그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악한 행위가 드러날까봐 믿지 않는 불신자들을 우리가 미워해야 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세상이기 때문에 우리도 사랑해야 합니다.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이 사랑하기 위하여 창조하신 세상이기 때문에 우리도 사랑해야 합니다. 비록 아담의 범죄로 인하여 죄가 주인 노릇을 하는 세상이지만 우리는 사랑해야 합니다. 죄로 말미암아 인간이 죄의 종노릇을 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런 죄인들을 사랑하사 구원하시려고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셔서 그 이름을 믿는 자마다 구원을 허락하셨음을 잊지 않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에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독생자를 믿음으로 얻는 구원의 기쁨을 이웃들도 누릴 수 있도록 우리가 말로 손으로 복음을 전하는 그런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다시 한 번 더 축원드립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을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이 은혜를 더욱 이웃들과 나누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이 세상을 우리도 사랑하면서 이웃들과 더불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와 기쁨이 충만한 삶을 위해 우리가 힘써 달려갈 수 있도록 힘을 다하여 주시기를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71장 하나님의 독생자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171장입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사시려고 십자가 지셨으나 다시 사셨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 안에서 거듭난 우리 기뻐하며 찬양하리. 가슴 속에 넘치는 확신, 우리의 가는 길에 소망 넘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선한 싸움 다 마친 후에 우리 주님 배우리라. 사망 권세 다 물리치고 주님이 다스리니 영광 넘치네. 살아계신 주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함께 나눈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실 때에 세상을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구원을 얻는다는 사실을 우리가 함께 기억하시면서 이 기쁨을 이웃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도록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샤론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순종하며 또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그런 제사장 나라 복음의 증인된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도록 위해서 기도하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모든 믿음의 가정들이 주 안에서 승리하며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복된 가정들이 되도록 위해서 기도하여 주시고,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최복 집사님, 정현정 집사님, 김준환 집사님, 이태훈 집사님, 최모영 권사님, 최민호 형제, 안효은 학생 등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계속해서 나라의 안전과 경제회복을 위해서, 세계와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서, 또 세계 곳곳에서 사역하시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우리 개인의 기도 제목 등을 가지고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